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 또 신박한 아이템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 보면 자전거와 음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유지하고 계신 걸 여러분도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어, 이어폰을 끼고 타시는 생활차분들 저희가 많이 미워들 하죠. 그래서 저희 일반 자덕분들은 어떤 걸 씁니까? 블루투스 이어폰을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경우는 어, 외부에서 어떤 위험한 소리가 들리는 경우 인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시는 많은 분들이 골전도 이어폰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이 제품은 골전도 이어폰이 아니에요. 일반 안경을 쓰고 자전거를 즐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반 안경을 왜 고글을 안 쓰고 일반 안경을 쓰고 자전거를 즐기시는 분들의 특징은 뭐냐? 눈이 나빠서 도수를 맞추고 싶은데 고글을 또 도수 클립을 하는데도 돈이 많이 들어가고 불편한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쓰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일반 안경을 쓰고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 제이랩 제이버드 프레임, 살짝 먼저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이랩 제이버드 프레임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글이 아니고 일반 안경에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고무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꽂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경에서 안 흘러내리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무와 맞게 안경테에 꽂아 주신 다음에 이 안경을 쓰는 겁니다. 이십오 그램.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지금 안경 벗은 제 모습은 모자이크 처리하고 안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경에 쓴 상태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여기 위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전원이 켜집니다. 딩딩딩딩. 이렇게 고정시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라이딩을 즐기시면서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 왼쪽과 오른쪽 버튼으로 인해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끄실 때는 삼 초를 길게 꾹 눌러주시면 종료하는 음과 함께 종료가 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또 실제적으로 제가 라이딩을 하면서 사용을 할 때와 그리고 제가 일반적인 생활을 할 때 사용을 할 때를 직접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그 테스트 했던 결과도 함께 보시죠. 여보세요?
네네네. 잘 들려요.
어, 잘 들려?
네, 아주 잘 들리는데요?
오, 오케이.
어, 이거 감 되게 좋은데?
어, 감 좋아?
감 좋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끄고.
감 좋아. 아니, 지금 그 바람 소리가 문제가 아니고, 아, 이제 목소리가 이제 좀 들려요.
어. 아, 이제 목소리가 좀 들려?
네, 되게 작아요.
아, 목소리가?
여러분들 테스트 결과 보셨죠? 지금 보시게 되면 외부에 스피커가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 계신 분들이 제 노래 소리로 인해서 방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의문심이 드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을 차보니 주변인들은 가까이 오기 전까지는 음악 소리가 거의 안 들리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스피커가 외부에 있기 때문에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 했지만 충분히 일반적인 생활에서 통화는 가능한 거로 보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라이딩을 하실 때는 골전도도 마찬가지고 어떤 이어폰이든 바람 소리로 인해서 통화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라이딩 하실 때 통화는 정차하셔가지고 통화를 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아주 귀에 걸리는 것들이 많죠. 당연히 헬멧 써야 되고 마스크도 써야 되고 고글도 써야 되고 하다 보니 골전도 이어폰까지 꼽다 보면 저희가 되게 불편해요. 어, 그래서 고글에 이걸 또 사용할 수 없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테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고글은 테가 굵습니다. 어, 그래서 이 굵은 테는 사 밀리미터 이상은 제이랩 제이버드 프레임은 사 밀리미터 이상은 사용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 안경을 쓰면서 라이딩을 즐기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일반 다른 스펙은요, 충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그네틱 단자로 충전이 되고요. 당연히 방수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충전 두 시간에 여덟 시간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대기시간은 백이십 시간 이상이니까 신경을 굳이 쓰실 필요는 없을 듯 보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였습니다. 또 신박한 아이템이 있으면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와 자전거는 한 몸이지만 안전을 위해서 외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걸 사용하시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바!